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국내 축구 제가 두 폴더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 그 이제 역배 두 개, 어, 두 개 말씀드렸던 거 당첨됐고요. 음, 이제 해외 축구 제가 음, 어느 정도 해가지고 분석한 거를 한 일곱 경기 정도 분석을 했어요. 하도 많다 보니까 다 분석은 하기가 힘들고요. 음, 공팔일 웨스트햄, 웨스트햄 승으로 이렇게 갔고요. 자, 그 다음 경기는 그라나다 경기인데, 그라나다 경기는 무를 갔습니다. 그라나다 경기 무로 갔습니다. 자, 슈투르가, 어, 슈투르가 경기도 요것도 무배당으로 이렇게 보여가지고 나름 분석해 보니까 무배당이 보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무배당으로 해서 슈투르가 무. 자, 공구육 번 아우쿠스, 아우쿠스입니다. 아우쿠스가 승리한다고, 아니 아우쿠스가 승리하는 게 아니고 공구육 번 패, 공구육 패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 다음 공구구 아르미니, 아르미니 무, 공구구 무입니다. 무. 자, 그리고 공일일 브라이턴 무, 공일일 브라이턴 무. 또 백삼십구 번입니다. 백삼십구 번 무. 요것도 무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자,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경기는 웨스트햄 같은 경기는 일 점 오이 배당이 조금 뭐 요게 승리할 수도 있는데 무배당이 잘 뜨는 배당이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고요. 공구육 번 아우쿠스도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어, 백삼십구 번 카티스도 조금 무배당으로 쏠리는데 요것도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그렇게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서 제가 두 경기를 무배당 두 경기를 한번 제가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치면 공구구 무, 일일일 무, 아르미니 무, 브라이턴 무. 제가 요거 솔직하게 두 경기는 갈 거예요. 무배당 요 두 개, 공구구 무, 일일일 무 요 두 경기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경기라 어 뭐 소액으로 많이 가진 않고 한 일, 이만 원 정도 갈 거고요. 요 둘, 이, 여섯, 일곱 경기 중에서 저도 이제 요 이제 골라 가지고 이제 섞어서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경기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골라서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